이야, 일곱 개 가능해?
오!
이것이 게르만 여성의 파워입니다.
와, 개쩐다.
우와, 몇 개 하는 거야?
와.
우와, 몇 개? 몇 개 했어?
이제 열네 개요. 아, 두 배 하는 것 같아.
그래, 두 배야.
와, 진짜 쩐다.
와, 와, 와.
Really good. 형 하셔야죠.
여자 경찰 보고 있나? 아, 나보다 더 잘하는데 이거. 아, 자, 지금 중간에 나왔습니다. 오디오가 들리는지 모르겠어. 너무 시끄러워가지고. 그래서 지금 다니고 있는 게 이벤트 있는 곳 쪽 위주로 다녔는데, 아, 벤치랑 턱걸이 하고 나니까 힘이 너무 없어서 미치겠어. 어. 운동을 제가 어저께랑 그저께 상체를 계속 했었거든요. 아, 변명이 아니고. 그러니까 이거 한 번 하고 나니까 힘이 바들바들 떨리네. 잠도 한 세 시간밖에 안 잤습니다. 그래서 어쨌든 여기 이벤트 홀 중간에 이렇게 출구가 있어가지고 사람들 담배 피거나 이렇게 휴식하는 곳들 이렇게 있네요.
사진 한번 찍을까요?
아, 네, 사진 한번 해. 우리 언니들도 같이 찍어도 되나요? 네.
이거 누구 거예요?
아, 로니콜먼. 야, 씨발 로니 콜먼이나 보다가 가면 되겠다. <laughs> 오, 자, 저거 더 좋다. 저거 좋다. 오, 저. 일단 여기 홀에서 나가시죠.
저기 재밌겠다. Cardio and strength. 와, 저 그때 아니에요? 네덜란드.
어, 맞다, 맞다.
네덜란드 거의.
얘는 내 썸네일이 익숙해가지고 썸네일 이걸로 쓰면 되겠다.
Wow. Can you please send us the link to me?
밥 먹으러 가자. 밥 먹으러. 오늘 피리스.
진짜 피리스예요?
어. 우와. 오. 피리스.
전 세계 헬스장들 다 모여.
아, 진짜 어마어마하게 큽니다. 여기 하루 종일 돌아다녀도 하루 종일 걷기만 해야 다 돌아다닐 것 같아요. 근데 저는 이제 이벤트 있는 위주로 해가지고 지금 돌아다니고 있는 거고요. 야, 오 점 이. 와, 아직도 오 점 이야. 야. 여기 입구에 들어와가지고 다니려면은 버스 타고 다녀야 돼요.
Uh,
아까 홀 오에 있다가 홀 구까지 왔는데 여기 한 맨몸 운동 하는 것 같아요. 뭐 저야 크게 관심이 없으니까 좀 빠르게 한 바퀴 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호수 사이즈 어마어마하죠. 개멋있다. 와, 진짜 멋있다. 이 설비들. 와, 때깔 너무, 때깔 너무 예뻐, 지금 체육관. 나중에 나도 체육관 차리면 이런 식으로 차리고 싶어. 이런 machine이 아니고 power rack 갖다 놓고 가운데는 약간 요런 거 strength 할 수 있게. 네? 야, 이거 진짜 좋다. 와, 와, 때깔도 너무 예뻐. 너무 고와. 원판이. 야.
Designed, you know, all the boxing bags, we designed that.
예, 예. 아, 오케이. How does it work?
Yep, and then just press the,
예. Oh, so you can set up in the gym.
yeah, you can set this in your gym.
아, 이거 너무 좋다.
So all of the equipment.
아, 이거 너무 좋다. 나 체육관 차리면 이거 하나 갖고 싶어요. 너무 예쁘다. 너무 예뻐. 어, 너무 예뻐요.
fifteen seconds of active rest.
오.
Over here on Ziva Team Drum.
We've got Angelina. We've got Fabrice.
와, 여기 오니까 시설들이 너무 예뻐가지고 체육관을 차리고 싶어요. 갖고 싶어, 기구. 갖고 싶은 기구야, 컬러가. 아, 너무 예쁘다. 근데 그 중국에 그거 난리 났었잖아. 뭐야, 이거 공짜야? 나도 받고 싶은데 시간이 없어서 못 받겠다. 이게 중국 제품들도 꽤 있네요. 스고이 데스네. 아, 로그 바들 봐. 야, 바. 와, 이런 바도 있네. 나 처음 봤어, 이런 바에 때깔이 있는 거. 야, 이거는 뭐야? 이건 뭐야? 목봉이야, 목봉? 아, 바들도 진짜 영롱합니다. 야, 바 때깔 봐. 무슨 스타워즈에 나오는 때깔 같네. 근데 이런 걸 다 구비하는 곳들이 있나? 아까 거기에 이벤트는 많긴 한데 어, 여기 뭔가 탐나는 것들은 여기가 많아요. 아이템 위주여가지고. 아까 거긴 사실 먹을 것밖에 없으니까. 야, 너무 좋다. 갖고 싶다, 갖고 싶다. 리샤오준. 리샤오준이 홍보하는 바벨. 아, 이게 시설이 비싸니까 하기가 힘드니까 그렇죠. 사실 투자한 만큼 뽑아먹기가 힘드니까. 어. 아, 근데 이거 너무 예쁘다. 와, 이것 봐. 와, 이것 봐. Rack이 너무나도 크고 아름다워. 이것만 걸어놓고 스쿼트 rack으로 써도 된단 말이에요, 여기. 근데 뭐 고중량 한번 하면 전체가 다 울리겠지만 너무 예쁘다. 야, 이거 폼 높이도 보면은 엄청 높아요. 예? 엄청 높아. 이거 진짜 이거에서는 진짜 바 떨구고도 소리 안 날 것 같아. 어, 이거 우리 체육관에 이 기구는 있는데.
Und ihr werdet euch wundern, wenn man sowas regelmäßig macht, wie schnell so ein Stretch vorwärts geht.
와, 가죽볼. 야, 가죽볼 quality. 제 친구가 로니콜먼하고 가서 사진 찍었는데 로니콜먼 제품 사고 실제 로니콜먼 사인입니다. 와. 아, 나도 이거 하려고 했는데 줄이 너무 길어. 한 1시간은 기다렸던 것 같아요. 진짜 피곤합니다. 이거 이틀 동안 어떻게 돌아다니는지 모르겠어. 하루 돌아다니면은 그 다음날 피곤해가지고 짐 빠져서 못 돌아다닐 것 같아요.
My battery is almost empty. You want, you want to do a battle, okay? 이쪽 홀 같은 경우에는 옷을 주로 팔고 있고, 이렇게 보시면은 캣워크 하는 장소 따로 있습니다. 그래서 매 시간마다 캣워크도 많이 하고 있고, 지금 다 봤고 뭐 더 이상 찍어도 볼 것도 없을 것 같아요. 이벤트가 일단 끝나가지고 홀만 돌아다니면은 별론 것 같습니다. 아, 아 이거 편집을 어떻게 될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뭐 영상 잘 봐주셔서 감사하고, 이제 좋아요하고 구독 누르신 분, 자 좋아요하고 구독 안 누르신 분들은 꼭 눌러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아시겠죠? 네, 부탁합니다. 예? 부탁해요. 아따 피곤하다. Let me go home. 또다시 네. 어, 네덜란드 집에 가려면 또 세 시간 또 운전해서 가야 돼요. 어, 너무나 피곤한 것.